오늘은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유네스코 유산 탑 텐을 준비했습니다. 일. 페트라 요르단. 붉은 사암벽에 새겨진 고대 도시 로즈시티로 불리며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 만리장성. 중국 수천 킬로미터에 걸친 고대 방어선, 인간의 집념이 담긴 거대한 역사입니다. 삼. 기자의 피라미드 이집트. 사천오백 년을 버틴 건축의 걸작. 고대 문명의 신비로움이 살아있습니다. 사. 마추픽추 페루. 안데스 산속에 잃어버린 도시, 신비하고 경외감 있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오. 앙코르 와트 캄보디아. 석조 사원의 정교함과 일출의 조화가 일품인 세계 최대 종교 기념물입니다. 육. 콜로세움 이탈리아 로마. 고대 검투사의 전장, 지금은 역사와 감동의 상징이 되었죠. 칠. 타지마할 인도 아그라. 사랑의 기념비이자 무굴 건축의 절정, 흰 대리석이 황홀합니다. 팔. 이스터섬 모아이 칠레. 경이로운 거석 조각상, 폴리네시아 문화의 수수께끼가 담겼습니다. 구. 베르사유 궁전 프랑스. 왕실의 화려함과 바로크 예술이 집약된 궁전으로 프랑스 절대왕정의 상징입니다. 십. 스톤헨지 영국. 선사시대의 미스터리, 돌들의 배열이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